자, 이제 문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문제 1번. 상법상 회사에 관하여 옳은 설명. 자, 설명으로 옳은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 주식회사는 정관에 정한 경우에 무기명식 주권을 발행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문제는 보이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현행 무기명주는 폐지된 상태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 당시에 15년 당시에는 있었기 때문에 나온 지문입니다. 아셨죠? 두 번째, 회사의 주소는 어디에 있죠? 본점 또는 지점 소재지에 있는 것으로 한다. 좀 빨리 읽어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시험장에서는 끊어 읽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빨리 읽으면 틀립니다. 선택 과목은. 그래서 회사의 주소는 본점은 맞는데 지점도 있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점에도 회사의 주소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능합니까? 아닙니까? 이런 걸 미리 연습해 두셔야 된다고요. 말씀드렸죠? 문장 읽을 때 내 머릿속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을 하고 있는지, 두 번째, 내가 그냥 이것을 막 넘어간 것인지, 아니면 세 번째, 지금 현재 보아서 끊어 읽었더니 어느 부분을 모르더라면 모른다고 표시를 반드시 해두셔야 됩니다. 아셨죠? 문제 자체를 맞추고 틀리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시험장에선 평소 보았었던 똑같은 문장이어도 그날 눈에 보이는 부분이 생겨요. 붙고 싶은 욕심 때문에. 아셨죠? 그러니까 똑같은 지문이 나와도 시험장에서 봤을 때 느낌과 지금의 느낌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아셨죠? 미리 체크를 해두셔야 됩니다. 본점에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회사는 다른 회사의 무한책임사원 될 수 없죠. 그런데 유한책임사원은 될 수 있지요. 유한책임사원이 될 수 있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다. 왜냐? 무한책임사원이 되지 못하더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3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쉽게 처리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문장 중에 몇 개를 또 다른 문제와 결합시키는 순간에 갑자기 답이 사라져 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회사는 해산된 후라도, 회사가 해산된 후에는 이 회사 이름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청산법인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청산법인은 청산의 목적 범위 내에서만 권리가 있고 의무가 있으니까 아직은 살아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5번. 합병하는 회사의 일방이 유한회사라면, 자, 인적회사, 물적회사 둘이 합병을 하면 살아남는 회사는 어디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까? 물적회사여야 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합병 일방회사가 유한회사인 경우, 유한회사 물적회사입니까?
유한회사는 물적회사입니까? 아닙니까? 물적회사다. 자, 이 경우 합병 후 살아남는 회사는 합자회사나 합명회사, 이것은 될 수 있다? 인적회사가 살아남아서는 안 되죠? 물적회사가 살아남아야 됩니다. 그래서 5번의 경우에도 역시 맨 뒷부분이 틀려 있습니다. 아셨죠? 계속해서 끊어 읽으시고 그 다음에 나를 혼동시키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계속 수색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장의 냄새를 맡으십시오. 아셨죠? 문장 냄새 반드시 맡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상법상 회사 옳지 않은 것이라고 되어 있고 1번 주식회사와 유한회사의 경우에 1인 설립이 가능하다. 1인에 의한 설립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문장을 만나는 순간 여러분들 반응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아 이거 1인 회사 얘기하는구나. 지금 강사가 방금 얘기했으니까요. 이걸 막바로 떠올려서 이걸 맞추시면, 이걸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물론 답은 맞는데요. 옳은 지문인 건 맞는데, 근데 시험장에서는 달리 보입니다. 그래, 1인 회사가 인정이 되는 건 맞는데 처음부터 한 사람으로 설립까지도 가능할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시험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이 든다고요. 설립까지도 1인에 의한 설립이 주식회사의 경우에는 가능합니까? 아닙니까? 발기인은 한 사람이어도 무방하다. 아셨죠? 따라서 설립도 그렇다는 소리다. 그 다음에 2번입니다. 회사는 한명, 합자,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그 다음에 유한회사 딱 5가지 종류밖에 없다. 맞죠? 그 이외의 회사는 인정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상법의 태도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3번. 회사란 상행위나 그 밖에 영리를 목적으로 해서 설립된 법인을 말하는 것이다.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회사 방금 우리가 개념 잡을 때 영리 사단법인, 최근의 경우에는 사단성이라고 하는 사람의 단체라고 하는 부분은 뺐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랬었죠? 자, 그래서 이 지문을 봤더니 영리 목적 설립법인 맞죠? 근데 상행위가 뭔데요? 앞에 상행위가 뭔데요? 우리가 회사법만 공부하다 보니까 상법 맨 앞부분에 상행위론을 공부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바로 영리를 지향하는 행위들. 아셨죠? 상인의 행위를 상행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회사는 태어날 때부터 태생적 상인입니다.
아셨죠? 시험장에서는 상행이라고 하는 요 글자가 갑자기 보이기 시작한다고요. 그 다음에 4번. 해산된 후 회사는 존립 중 회사를 존속회사로 하는 경우에 한해 합병을 할 수 있다. 합병 이야기인가 보다. 죽어가는 회사와 살아있는 회사 둘 중에 합병을 하면 살아남는 회사는 뭐 되어야 된다고요? 죽을 회사를 남겨둔 형태에서 합병은 뭐하러 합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소멸회사와 존속회사가 합병을 하면 존속회사가 살아남아야 된다. 바로 그 얘기인데 실제 시험장에서는 한하여라고 하는 요 글자가 갑자기 눈에 거슬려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회사는 다른 회사의 무한책임사원이 될 수 없죠. 이제 답이 5번이라는 게 너무나 뻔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답을 분명히 5번으로 웬만해서 내셨을 텐데 이 문장 하나 빼버리고요. 1번 문제에서 아리까리 했었던, 갑자기 떠올릴 뻔했었던 그 문장을 여기다가 접목시키는 순간 답은 안 보입니다. 시험장에서는. 아셨죠? 그걸 미리 예상을 하시고 계속해서 문제집을 보셔야지 이 문제 자체를 맞으셨다 틀리셨다 이런 건 의미가 없다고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상법상 1인 회사 옳지 않은 것. 그 다음에 문제 냄새를 봤더니 여지까지는 뭐 판례 말은 없었는데 괄호치고 다툼 있는 경우 판례에 의한 판례가 있나 보다. 아셨죠? 시험 지문 중에. 자, 1번입니다. 1인 주식회사의 1인 주주 겸 대표이사다. 그 사람이 회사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을 하면 횡령죄가 성립될 수 있다. 맞죠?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그 다음에 같은 지문입니다. 여기 횡령죄라고 하는 말 빼고요. 배임죄라는 말 넣으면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것도 맞습니다. 시험장에서는 이거 횡령죄인데 배임죄인데 이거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어찌됐건 회사 재산과 지재산은 다른 재산이다. 그 부분에서 횡령이니 배임이라고 하는 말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될 것은 죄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2번입니다. 1인 주식회사의 경우에 그 1인 주주가 유일주주가 될 것이다. 그 말이 그 말이죠 뭐. 로서 주총에 출석을 했다면 따로 주총 소집 절차는 필요 없답니다. 맞나요? 자, 아까 강사가 얘기했었던 것 한번 또 올려보자. 자, 1인 회사라더라. 주총 결의 절차에 만약에 하자가 있다면 하자가 치유된다라더라. 아셨죠? 그러니까 일단 잘못은 된 건데 나중에 치유가 된다는 소리인지. 아셨죠? 따라서 시작부터 이 절차를 밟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인지 여부가 불분명하죠?
시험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이 된다니까요. 아예 필요까지 없을까? 아니면 나중에 하자가 그 하자가 치유될 수 있다는 소리일까? 시험장에서는 별의별 해괴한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아셨죠? 필요 없다 해도 무방합니다. 어차피 하자가 치유될 거면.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합자회사의 경우엔 인적회사죠? 1인 회사는 설립이 인정되지 않는다. 4번 1인 주식회사의 경우에 1인 주주가 회사 대표 항상 해야 된다? 맞습니까? 많이 혼동될 수가 있습니다. 주주는 주주일 뿐 이사는 아니에요. 아셨죠? 그러면 주주가 일단 전문 CEO 등 경영인을 초청해가지고 그 사람을 바지사장으로 앉혀두고 그 다음에 뭐 뒤에서 배후 조정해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따라서 꼭 대표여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주주는 주주라는 것이지 대표는 주식회사의 경우에는 대표이사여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자, 그 다음에 5번 한명 회사이다. 이때 한명 합자회사의 경우에는 반드시 1인 회사 설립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사원이 한 사람이 되었을 땐 해산 사유가 되는 것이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었던 1인 회사가 허용되는 물적 회사의 경우에는 사원이 아예 없게 되었을 때가 해산 사유가 되는 것이지 사원이 1인으로 된 때는 해산 사유가 되질 않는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문제 4번입니다. 상법상 각종 회사 옳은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번. 한명 회사는 사원이 한 사람 되면 해산 사유다. 맞나요? 맞다. 두 번째, 주식회사는 주주가 한 사람이 된 때라면 해산 사유 아니었었죠? 사원이 아예 없게 되었어야 된다. 왜냐? 1인 회사가 설립이 가능하니까. 자, 그 다음에 디귿번입니다. 유한책임회사는 영리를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이다. 애기 웃기죠? 지문이요. 그렇죠? 실제 시험장에서는 굉장히 사람을 애먹였던 지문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물어보려는 건 뭐죠? 유한책임회사도 회사다. 그러면 영리 목적 법인이다. 아셨죠? 너무나 당연한 게 시험장에서 갑자기 튀어나와져 버리면요. 갑자기 멍해져 버립니다. 그 다음에 리을번 부분입니다. 합자회사는 무한책임사원과 유한책임사원으로 주식한다. 맞지요? 그 다음에 미음번 유한회사는 사원이 1인으로 된 때라면 해산 사유가 된다. 맞습니까? 유한회사의 경우에도 물적회사에 해당되기 때문에 1인 회사 설립이 가능하다면 사원이 1인 회사, 사원이 한 사람밖에 없다라고 해도 해산 사유가 인정돼선 안 되고요. 없게 된 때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결국 이 문제는 전체적으로 1인 회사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사의 종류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회사의 종류 파트에선 일단 이제 그 외국 회사 부분 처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은 잠시 쉬었다 들어갑니다.